대전 서구갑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장종태 의원입니다. 장관님 많이 피곤하시죠?
아닙니다. 예.
예, 좀 편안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저도 장관님께 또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네.
우선 많은 분들이 지금 짚어주시고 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원스러운 답변이 나오지 않아서 정말 답답해하고 또 국민들은 사실 그런 것을 좀 알고 싶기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누가 뭐라 해도 이번에 의정 갈등 그리고 이 의료 공백 상태의 이 갈등 현상은 이제 우리 보건복지부의 1차적인 그 책임이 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우선 합니다. 왜 이 중차대한 결정이 이렇게 물론 뭐 작년도 10월 달에 시작을 했다고 하지만은 시기적으로 보면 정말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우리가 받고 있고 또 특히
음.
어찌 보면 뭐 일방적이고 독단적으로 결정됐다라고밖에 우리는 볼 수 없는데 2,000명이라는 그 증원, 이 증원에 대해서 어떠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이런 절차나 과정을 거쳐서 나왔다라는 속 시원한 답변이 이렇게 안 나오니까 좀 끊임없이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물어보고 또 답변하고 해도 여전히 의혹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지금 아직 복귀하지 않고 있는 전공의나 우리 의사들이 의사가 있는 곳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이 협상의 과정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진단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그 진단에서 나온 대로 잘못된 것을 가지고 진솔하게 끊어내고 대화하고 토론을 하다 보면은 해결의 방법이 나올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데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저는 지금이라도 보건복지부에서 좀 더 좀 깊이 있는 결정을 통해서 도대체 그러면 의정 갈등 언제 끝나는 것이냐, 이대로 마냥 가겠다는 것이냐, 뭐 9월까지 얘기하지만 이렇게 가가지고는 9월달까지 이 해결이 될 것 같지 않다는 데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다들 힘들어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뭐 그건 지금 앞에서 짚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생략을 좀 하겠습니다. 우선 작년 10월 달에 필수 의료 혁신 전략을 통해서 국립대 병원들을 필수 의료의 중추기관으로 집중 투자하겠다고 발표를 하셔서 아, 이게 수도권에 집중된 민간 그 대형 병원들에 버금가는 이런 수준의 역량 있는 이런 국립지방 이 국립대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굉장히 반겼고 다들 만족해 했었었는데 혹시 우리 충남대학교 혹시 언론 보도 내용 좀 듣고 있습니까?
예. 네. 네, 네.
아, 예.
제가 방문도 했었고요.
아, 그러셨습니까?
네.
근데 하여튼 이례적으로 지금 보도 자료를 내고 충남대학교에서 하고 있는 얘기는 이 전공의들이 빠져나가면서 환자 수가 줄어들고 또 수입이 줄어, 환자 수는 무려 입원 환자 수는 46% 정도가 이렇게 줄어들었더라고요. 수입도 한 19. 몇 프로, 외래 환자 수 따지니까 외래 환자 수가 19.2%. 그러다 보니까 매일 수입이 한 4억씩 적자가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전에 유일하게 있는 대전 충청의 국립대 병원 충남대가 52년 만에 위기를 맞고 있는데 이 상황에 대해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대처를 해서 여기는 이대로 가면은 1년에 1,000억에서 1,500억 정도의 적자가 발생해서 문을 닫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그 호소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네.
장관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각별하게 좀 관심을 가지고, 이게 어디 충남대학교만의 문제겠습니까?
네. 예. 예. 전체 수련병원에 예.
전국의 모든 이 국립대에 똑같은 문제인데 이것이 해결되는 문제는 우리 필수 의료의 아주 핵심적인 사항이기도 하지만 이 병원들에서 수련을 받아서 의사가 되는 그 전공의들, 수련의들의 질적 수준도 결정하게 되는 중차대한 일이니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 각별하게 좀 신경을 써서 지원하고 좀 의욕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배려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는 우선 뭐 예산 지원이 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지금 드리는 말씀인데 그런 혹시 계획이 있거나 앞으로 하실 의향은 어떻습니까?
네. 네. 예. 우선 단기적으로는 지금 경영 수익이 확 줄었기 때문에 저희가 건보 선지급을 통해 가지고 급한 불을 끄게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장기적으로는 충남대 병원처럼 그 지역 거점 병원은 중증 희귀 질환자를 위주로 해도 충분히 그 병원이 운영되고 의사 선생님들이 자부심을 갖고 일하실 수 있도록 구조 전환을 좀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는 많은 이제 재원도 소요될 건데 건보 재정뿐만 아니라 국가 재정을 투입을 해서라도 그 충남 지역의 거점 병원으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꼭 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우리가 그 자료 요청이나 이런 어떤 계획을 조금 자료를 좀 보건복지부로 요청을 하면은 이게 상당히 그 성의 없이 이런 이 자료들이 넘어와서 상당히 실망한 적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특별히 장관님께서 각별히 좀 신경을 쓰셔서 현재 전국의 국립대 병원들의 현황을 다시 한번 정밀하게 좀 짚어주시고, 또 그 짚은 후에 아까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국가의 지원 정책을 어떻게 내가 가지고 가겠다 하는 이런 계획을 좀 의원실로 보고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하시죠. 네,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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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답변사항 있으시면 하시고요. 예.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것에서 핵심은 아까 야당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의료와 필수 의료의 확충, 그다음에 위기에 있는 지역 의료를 정상화하는 것이 저희 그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의원님께서 제안해 주신 것들을 감안을 해서 그 지역 의료 활성화 대책, 지역 인프라 확충 대책을 빨리 만들어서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관님, 올해 초에 의료기관 경영난 해소를 위한 비상진료체계 운영 지원 방안을 발표하신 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까?
네.
예, 예. 거기에 보면은 8월까지 1조 원에 가까운 건강보험 재정이 투입할 예정이고, 예비비도 한 2천억이 지금 편성이 되어 있고, 또 수련병원에 대한 전년 동월 급여비 선지급으로 3,600억 원을 건강보험에서 의료기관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네. 네.
상당히 많은 예산이 투입이 되는데, 사실 지난 청문회 이후에 그 환자 단체에서 환자분과 또 의료기관 그 종사한 노동자들, 또 의료산업에 종사하신 분들, 그분들의 얘기를 듣는 간담회 자리를 한번 갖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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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담회를 듣다 보니까 그분들의 고충도 상당히 크더라고요.
맞습니다.
특히 희귀 난치성 질환을 가진 그 환자 아들 둔 그 어머니는 굉장히 안타까운 말씀을 이렇게 전해 주셨는데, 갈 곳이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병이 자꾸 중증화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 그 어머니의 그 심정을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많은 예산이 투입되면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분들에 대한 어떤 지원 대책은 별도로 가진 게 있습니까? 지원 계획이 있습니까? 그분들에 대한 어떤 그 배려 어떤 정책.
네. 지금 이제 여러 말씀을 주셨는데 그 희귀 난치성 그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좀 마음고생이 큽니다. 안타깝게 생각하고 죄송스럽게 생각하는데 우선은 그 11개 환자단체하고 1대1 전담관을 붙여가지고 그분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이제 제때제때 병원에 연결하고 그다음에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하나 있고요. 보건의료 종사자에 대한 것도 저희가 접촉을 하고 있고 또 지난 청문회 때 김선민 의원님께서 또 그 비정규직 고용자에 대한 어려움을 좀 들어보라고 그래갖고 저희가 얘기를 듣고 말씀을 들었는데 그분들은 뭐 이 세세한 거보다는 빨리 그 비상진료 체계가 정상화되는데 노력을 해달라는 말씀을 주셨었습니다.
예. 예, 우선 그분들도 보니까 뭐 심지어 어떤 데서는 유급휴가를 무급휴가를 사용을 해라, 근무일수를 뭐 조정을 해라, 정원을 감축한다, 뭐 이런 압박을 받는 노동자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그건 좀 방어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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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이번 의료 공백 사태에서 가장 피해를 보는 것이 환자고 그 의료 노동자들이 지금 엄청난 피해를 본다고 봐요.
네, 네,
그러면 그분들에 대한 특별한 어떤 배려 정책이 나는 뒤따라야 된다고 생각하고 특히 우리 대통령께서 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사회적 약자 복지를 좀 두텁게 조금 보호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분들에 대한 좀 구체적인 보호를 할 수 있는 어떤 정책은 뭐가 있겠습니까?
네, 네. 예, 우선은 그 의료 그 환자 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경영이 악화된 것을 단기적으로는 이제 보험금 선지급을 통해 가지고 일단 급한 불을 해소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의료 축소에 따른 그러한 그 병원의 그 고용 그 악화를 오롯이 저기 보건의료 종사자한테만 그 부담을 시키지 않도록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또 추가 대책을 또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예, 약자 복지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지금 장애를 가진 자녀를 키우는데 지원하는 정책과 제도가 혹시 어떤 것이 있는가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지금 우리 현재 제도가 뭐가 있죠? 어떤 제도가 있죠?
장애인 제도와 관련해서는 이제 돌봄 지원이 가장 우선이고요.
장애를 가진 아동에게 이제 부모에게 장애아동 수당이라든지 양육수당, 보육지원, 필요경비, 발달장애 부모 심리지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돌봄의 역전현상이라는 것이 아이가 이제 크면서 부모 장애가 있는 부모를 돌봐야 하는 아이들에 대한 정책은 지금 내가 물어보고 자료 제출 요구한 거에서는 제로라고 하는데 그거 맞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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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약자복지 차원에서 그런 걸 강화해야
예, 의원님께서 좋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장애인 부모가 중요하지만은 또 장애인 부모를 가진 아동의 실태 파악이 좀 제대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실태 조사 때 세무 항목을 추가해서 일단은 실태를 면밀히 파악을 하고 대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